최근 CGV는 매점에서 구매할 수 있는 스위트, 카러멜 치즈, 초콜릿 맛 3종으로 구성된 CGV 시그니처 팝콘을 출시했다. CGV 시그니처 팝콘은 기존 팝콘보다 더 풍부하고 다채로운 맛을 자랑하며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먼저 스위트 맛은 기존 오리지널인 고소한 맛과 달콤한 맛이 섞여 단짠 조합을 만들어낸다. 캐러멜 치즈 맛은 깊고 진한 리얼 캐러멜과 고소한 치즈의 풍미가 입안을 가득 채우는 게 특징이다. 특히 인기가 가장 높은 초콜릿 맛은 깊고 진한 초콜릿을 팝콘에 코팅해 바삭함과 달콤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다는 후문이다. 초콜릿 맛 팝콘의 칼로리는 1020이라는 무서운 숫자를 보이고 있지만 그만큼 중독성이 강한 단맛을 선사한다. 가격은 각각 4,000원, 5,000원, 6,000원 순이다. 또한 CGV 시그니처 팝콘은 뚜껑이 있는 원통형 통에 담겨 있어 포장이나 선물용으로도 제격이다. 해당 팝콘은 현장에서 단품, 콤보 등으로 다양하게 구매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딜리버리 서비스로도 만나볼 수 있다. 팝콘 맛집 CGV의 새로운 팝콘을 먹어본 누리꾼은 달달해서 너무 맛있었다. 초코는 진짜 진했다. 치즈맛 고소해서 좋았다. 자리에 앉아 먹기 시작하면 바로 끝난다. 이거 먹고 싶어서 CGV 갈 정도다라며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